말씀의 강가로 3월 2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이틀간 영상을 만들지 못했었는데요. 요즘 심방 기간이라서 제가 영상을 만들 때 물론 많은 시간을 제가 드리지만 그러나 이 영상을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말씀을 듣고 또 하루를 은혜 안에 살 수만 있다면 제가 더 많이 애쓰고 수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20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을 이제 불러 세워놓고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더러운 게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마음 속에 있는 악한 생각, 또 악한 마음, 또 죄악이 결국 모든 것을 사람을 더럽게 한다는 것이죠. 그 악한 생각이란 음란이나 도둑질이나 살인이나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등이 모두 그 악한 생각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마음을 먼저 그 마음의 생각들을 우리가 잘 다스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지만 그 말씀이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서 기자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의 마음, 생각을 지키라는 거죠. 이에서 생명의 근원이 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두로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여러분, 그 두로는 어디냐면 그 당시 여기 지도를 잠깐 보시면 그 갈릴리 북부에서 지금은 레바논 땅인 그 두로와 시돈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님 당시는 이곳을 페니키아라고 이렇게 불렀는데요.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가버나움 중심으로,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해서 뭐 오병이어도 행하시고 또 티베리아로 게네사렛으로 가셔서 이제 사역하시다가 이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어떤 그 비난, 당신의 제자들이 손을 안 씻고 먹습니다라는 그렇게 비난하면서 이제 정결함과 부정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다가 이제 갑자기 저쪽 윗동네인 레바논으로 가시게 됩니다. 분명 그 땅은 이방인의 땅이었고 유대인이 볼 때는 부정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왜 이곳에 가셨을까요? 어쩔 수 없이 가셨을까? 아니면 우연히 가다 보니까 그냥 가셨을까요? 예수님의 발걸음 그럴 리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일부러 이 지역에 가신 이유는 앞에서 말했던 그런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정함과 부정함에 대한 그런 잘못된 개념을 깨트려 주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고의적으로 이방인 지역으로 들어가셨다라는 거죠. 그때 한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 발 아래 엎드렸습니다. 이 여인은 헬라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로보니게 족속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 수로보니게 족속이란 시리아 페니키아 지역에 태어난 사람을 가리키는데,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의 그 사람은 문화적으로는 헬라인이었다라는 얘기는 헬라 지역에서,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 지역에서 살다가 이쪽 페니키아 지역으로 이주해 와서 여기서 이제 부모님이 그렇겠죠. 그래서 태어난 사람, 여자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곳에서 태어난 사람을 이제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됐습니다. 여인이 예수님 앞에 이렇게 찾아와서 엎드린 이유는 뭐냐면 자기 딸에게 귀신을 쫓아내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굉장히 의외였습니다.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줄 수 없다라고 아주 단호하게 거절하십니다. 예수님이 인종차별하시는 걸까요? 이방인들이라고 해서 주님이 이렇게 차갑게 대하시는 걸까요?
그런 예수님의 의도는 그런 것이 아니겠죠. 뭔가 주님이 이렇게 예수님의 성품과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하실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인은 이런 예수님의 말에도 자존심을 내려놓고 꿋꿋하게 개들도 자녀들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느냐고, 나에게 그런 부스러기 은혜라도 나에게 허락해 달라고 이렇게 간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말을 듣고 아, 이 여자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확인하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서 보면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대체적으로 성경에서 예수님이 이제 믿음을 칭찬하시는 내용을 보는데 그것은 유대인들이 아니라 다 공통적으로 이방인이었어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로마 백부장도 이방인이었는데 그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내가 이 땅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칭찬하시고, 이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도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말을 하였으니, 너가 이렇게 믿음을 표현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라고 이게 선언하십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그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순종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가봤더니 정말 딸이 귀신이 나가고 온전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 여인이 자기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간절하게 순종하면서 나아갔을 때 그 믿음대로 자녀의 딸이 고침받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 문제 앞에서 우리가 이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간다면 부스러기 은혜라도 내게 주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들에게 약속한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하고도 간절하게 구한다면 그런 믿음의 역사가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